이 영상은 업체로부터 지원금과 제품을 제공받아 만든 영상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술은 스모크헤드입니다. 여태까지 리큐르나 보드카 같은 가벼운 술들만 리뷰받다가 위스키를 처음으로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많이 쪼들린다는 뜻. 어쨌든 이 스모키헤드라는 술은 위스키입니다. 보리의 맥아를 증류하여 만든 위스키 중 하나의 증류소에서 나온 원액만을 사용하여 만든 싱글 몰트 위스키이며, 스코틀랜드에서 나온 스카치 위스키이며, 그 스코틀랜드 중에서도 피트가 풍부한 섬지역 아일라에서 만든 아일라 위스키입니다. 병 디자인은 원효대사님이 좋아할 법한 해골 모양으로 이거 마시면 너도 한 모금에 주님 곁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처럼 생겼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막 수입되는 참이라 인지도가 처참하지만 해외에서는 나름 평이 좋은 편이고 그에 따라 종류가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High Voltage, Sherry Bomb, Rum Rebel 등 여러가지 많은데 그중에서 저는 완전 생 아무것도 아닌 오리지널을 받았기 때문에 오리지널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따자마자 올라오는 연한 피트향과 스모크향, 그리고 달달한 오크통의 나무향이 느껴져서 상당히 향긋했습니다. 제일 먼저 맛입니다. 이 위스키는 다른 위스키들과는 다르게 병에 어떤 맛인지 아주 친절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공식 tasting note로는 존나 쩌는 피트향, 존나 쩌는 강렬함, 조금의 매콤함, 중간 정도의 단맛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거의 뭐 완전 강렬한 피트 위스키인데 항상 그렇듯 공식 tasting에서는 우리 거 개쩌 마셔보셈 해놓고 개맛없는 술도 많아서 자세한 맛은 제 혀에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향은 훈제 연어나 훈제 소세지에서 날 법한 스모키한 향과 치과에서 나는 소독약 냄새를 응축시켜 놓은 듯한 피트향. 하지만 혀에 닿을 때 느껴지는 맛은 살짝 달달하면서 매콤한 맛과 바다향과 소금의 짠맛이 올라옵니다. 그러고 나서 피트향과 스모크함이 시원하게 올라와주어 피트충인 저의 혈중 피트 농도를 채워주는 느낌을 주는 위스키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첫 맛은 조금 달달하면서 살짝 매콤한데 중간 맛은 과일향과 바다향이 올라오며 짠맛이 싹 몰려왔다가 끝맛은 스모키향과 피트향이 자리잡아 길게 이어집니다. 위스키에서 말하는 그 잔향, 피니시가 오래간다는 느낌이 아닌 피트와 스모키가 길게 남는다는 뜻입니다. 이게 뭔 개쌉소리지? 싶으신 분들을 위해 대충 정리해드리자면 달달, 짭조름, 스모크, 피트라고 간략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향이 나서 엄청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맛인데 시간이 지남에 따른 첫맛, 중간맛, 끝맛이 적당한 타이밍에 알맞게 치고 빠져서 복잡하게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매우 즐거운 맛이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변태에 가까워서 맛이 복잡해도 좋아하는 편이라 일부러 향을 복잡하게 만들어서 마시기도 하며 여러가지 맛이 날 수 있도록 술을 섞어서 마시기도 하는데 이렇게 맛이 다양한데 정리가 깔끔하게 되어 있다는 사실이 저에겐 너무나도 자극적이라 잠시 화장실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상당히 좋게 마셨지만 그래도 아일라 위스키답게 피트향이 강한 편이라 평소에 자극적인 피트 위스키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비추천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건 취향 차이라 어쩔 수 없는 단점이 되겠지만요. 그래도 미친듯이 자극이 강렬하기만 한 것은 아니고 첫맛이 달고 부드러운 편이라 새롭게 피트에 입문하는 사람들에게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모크헤드 공식 칵테일 레시피 중 제가 꽤 맛있게 마신 칵테일이 있어서 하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Smoked Ginger입니다. 이 칵테일은 스모크헤드와 레몬즙 그리고 진저에일이 들어갑니다. 공식 레시피이긴 한데 콜라나 사이다 등 다른 음료보다 확실히 진저에일이 잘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원래는 날생강을 박살내서 넣는 칵테일이긴 하지만 제 영상에선 따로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얼음을 적당히 채워넣은 잔에 기존인 스모크헤드 한 샷 넣어준 다음 레몬즙을 영 점 오 샷 넣어줍니다. 그리고 진저에일을 잔에 가득 채워주시면 되는데 공식 레시피와 최대한 비슷한 맛으로 마시고 싶으시다면 진저에일을 네 샷 맞춰서 계량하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기존 스모크헤드에서 느껴지는 살짝 매콤한 맛과 진저에일의 매콤한 생강맛이 어우러짐과 동시에 살짝 희석된 피트향과 훈연향이 느껴지는 것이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심지어 shaking도 안 했는데 레몬즙의 신맛까지 튀지 않고 정확하게 잡히는 것이 기대 이상으로 맛있어서 꽤나 즐거운 맛이었습니다.
제가 이 맛을 어디서 느껴봤냐면 꽤 클래식한 바에서 경력 높으신 바텐더분이 직접 만들어주신 위스키 진저 칵테일과 매우 흡사했습니다. 마시고 나서 집에서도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보려 했지만 어떻게 만들어도 그 비슷한 맛이 나질 않아서 포기했었는데 이렇게 갑자기 오랜만에 그때와 비슷한 맛이 나서 조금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이런 느낌의 칵테일이라면 확실히 호불호가 심한 피트 위스키라도 스트레이트보다 비교적 피트향을 덜 느끼며 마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입이 알코올에 절여진 저보다 위스키를 거의 안 마셔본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이 위스키를 어떻게 평가할지도 궁금하실 테니 항상 부르는 그 노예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마셔.
뭘 먼저 마셔야 되지?
위스키 먼저 마셔.
어, 되게 맛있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단데.
훈연향 나지.
어, 그런 것 같아.
살짝 매콤하면서.
매콤한 건 지금 혓바닥이 매콤하긴 해.
맵다는 거잖아 결국에.
어, 매워.
이 새끼 자극적이진 않아?
여러 가지 맛이 섞여 있어서 난 좋아.
아,
괜찮은데 이거는 난 위스키 자체로 마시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응.
이건 다른 걸로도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음, 맞지. 다른 위스키로도 만들 수 있긴 하지.
그지? 음. 전 이거 한 종류밖에 안 마셔봤는데 이거는 위스키 본연으로 마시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어, 근데 시원하다.
겨울인데?
마셔봐. 후끈후끈해. <laughs> 얼마나 더운지 알아?
일단 일반인인 노예의 입장에서는 이미 이 위스키는 생으로 마셔도 맛있는데 왜 굳이 칵테일로 만들어서 향을 죽여서 마셔야 하나 라는 입장이 강했습니다. 아무래도 위스키를 얼마 안 마셔본 일반인 입장에서도 생각보다 피트향이나 스모크향이 자극적으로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스모크헤드 위스키는 각종 대형마트에서 판매될 예정이며 아직 마트에서 찾아보긴 힘들고 십이월부터 판매한다고 하니 마트 가서 확인해보시고 보이시면 한 번씩 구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원래 저는 위스키 리뷰하는 광고 영상을 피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음지에 숨어 살고 있는 알코올 꼰대들의 이 새끼 혓바닥 문제 있네 같은 비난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솔직히 말하자면 비싸기도 하고 알아야 할 것이 많으니까요. 저는 이 위스키가 어떤 지역에서 나오던 어떤 cask에 숙성을 하던 얼마나 숙성을 시키던 증발되는 양은 얼마던 그런 거 다 관심 없고 그냥 눈앞에 있는 이 위스키가 맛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사람이라 따로 이런 공부를 많이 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된통 털렸죠. 뭐 그래도 가끔은 이런 재밌는 위스키가 광고로 들어온다면 아마도 환영할 것 같습니다. 취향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뿐이지 맛은 확실하게 있으니까요. 어쨌든 오늘도 즐거운 밤 보내시기 바라며 십이월부터 대형마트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이 스모크헤드 위스키 또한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바이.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약속 세 가지만 합시다. 이 영상을 보고 누군가에게 술에 대해 많이 아는 척하며 상대방을 무시하지 않을 것과 술에 취해 누군가에게 피해주지 않을 것과 과도한 음주로 응급실에 실려가지 않을 것. 술은 항상 안전하게 즐겁게 화목하게 마시도록 합시다. 끝.